자, 국물 파요? 국부터 먹네. <laughs> 엄마 앉아요?
앉아, 앉아.
아니, 엄마 없는 걸로 생각해.
<laughs> 아들, 이거 여기에다 말아줄게요.
앉아, 앉아.
여기에다 말게요. 아들이 여기에다 말아요. 이렇게 해서. 어차. 국물 파요.
너 한국인이구나.
네.
네.
국 없으면 밥을 못 먹어요? 자, 이만큼 앙 하고 먹어야지.
나중에 먹어. 어? 옳지.
거기다 왜 놔? 아, 앙 하고 먹어야지. 앙 하고 먹어야지.
아,
아, 아이고.
알겠어.
엄마.
아, 이러면 안 돼요. 아, 아. 엄마 화나. 아니, 이거 다 여기 연습해야 되는 거야. 아, 어때?
꿍, 꿍, 꿍,
꽁.
그만.
꿍.
엄마 심기가 좀 불편해요. <laughs>
먹어.
엄마 줘? 엄마 줄까? 어?
고기. 옳지.
공,
꽁.
공,
꽁.
아, 만족스러워.
이런 당근들은 다 반 잘라야 돼.
그냥 말지.
뱉으니까 안 얘기지. 그냥 뱉어. 이거 두부 먹어.
공,
꽁. 또 해? 꽁. 고기도 먹고. 아, 고기. 두부 먹을 거야? 옳지.
공,
꽁 스펙 아빠랑 해.
꽁.
고기도 먹어. 오늘 가르마가 현란하네. 어디서부터?
어, 어딘가.
엉쟁이죠? <laughs> 어.
아빠는
아, 뭐야, 아빠, 거기 아빠가 뭐가 들어갔다가 뭐가 뒤에 무슨 얘기가 나오는 거야?
아저씨,
아, 그거 먹을 거야? 엄마 골라 먹냐? 아,
아빠는 어렸을 때 두부 별로 안 좋아했는데.
하준이 두부 좋아해. 들기름에 부친 두부도 잘 먹어. 근데 이 다른 것도 먹어야지. 어휴, 두부만 골라 먹네. 맛있어, 두부?
두부쟁이세.
옳지. 응. 고기?
에,
고기 아니야? 그럼 뭐 줘? 이거 줘?
예,
아, 알았어. 자, 익혔어. 음, 음.
알았어. 먹고 싶은 걸로 먹어.
두부 먹어, 두부. 네 걸로 두부 먹으라고. 여기다 놔, 됐어. 음, 됐다. 음, 고기. 음, 음. 그렇지. 어우, 글쎄.
음, 굉장히 터프하게 먹는데.
음, 정말 그렇게. 고기.
뭐 하는 거지? 아, 아, 고기 먹어야지.
왜? 두부 먹어, 두부. 두부 먹을 수 있어요? 고기, 아, 그렇지. 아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두부 거기 있네. 수저로 해, 수저로. 응, 떨어졌어. 그래서 고기. 두부나 하나 찍어줘.
젓가락으로 주는 걸 좋아해.
용빈이 엄마 3시 퇴근한대.
응?
3시 퇴근한대.
오늘? 왜?
아두,
새벽 출근이니까.
누구?
새벽 출근이니까.
아두,
누구를?
용빈이 엄마. 아, 밥 먹을 때 하트 보는 거 아니야.
아,
얘는 그냥 그렇게 하는 거야.
아, 아,
얘 뺏어야 될 것 같은데 슬슬.
아, 괜찮아. 아, 아들 밥 안 먹어? 아, 여기다 놔줘? 아, 아,
대야, 대야,
놔줄게. 기다려봐. 아,
아우,
응? 맛있어요? 엄마. 응?
뻥.
꽁.
꼬꼬꼬,
아, 아. 음. 여기에다 이렇게 놔줄게. 밥도 같이 먹어야지요. 지금 네 식판에 손가락이, 손이 몇 개가 가 있어야 되냐? 이거 됐어? 이거 하지 마.
아, 아파.
해. 혼자 해.
아.
그렇게 두드리면 안 돼. 어린이집에서 어떻게 먹이지? 궁금하네.
그러니까 애가 응가해.
응가, 응가,
그러니까 애가 다 밥풀땡이로 돌아오지 지금.
그렇게 배우는 거지. 평소에?
요번 주는
이번 주에?
불.
그만.
장난 그만 치고 먹어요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끝! 끝이에요? 숟가락 던졌으면 끝이에요. 한 번만 더, 한 번 주워주고 그 다음에 던지면 끝이에요. 알았어요?
네.
다음부터 그냥 한 번 던지면 그냥 끝이에요.
네.
숟가락 한 번만.
아.
아, 숟가락 한 번만 주워줘. 자, 이제 던지면 끝이에요. 알았어요? 다음부터는 숟가락 던지면 끝이에요. 고기 먹어? 이거 한 입 먹고 계란 먹을까? 아? 아, 싫어? 그냥 놔? 계란 먹을까? 응? 근데 계란 억지로 먹는 것처럼 한다? 어? <laughs> 잘 먹으면서? 가다가 그래서 어떻게 하냐. 그래? 싫어? 밥은?
김, 부,
밥 먹어.
기,
김 좋아? 김 어딨어?
뒤에 있잖아.
바로 있구나. 아? 아, 싫어? 김인데? 김이잖아. 응.
거야.
계란 떨어졌어? 응.
그래, 그래, 그래,
계란. 계란. 계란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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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
먹어요? 음, 음, 계란. 맞죠? 잘 안 붙는데?
김,
김 잘 안 붙는데? 안 하고 먹어. 아, 왜? 먹어, 먹어. 가래가 끓어가지고. 동글동글했어? 음,
김,
김. 그렇게 먹으려고? 응, 그래. 이렇게. 아이고. 어, 아. 졸려? 졸려서 어떡해.
손에 밥풀이 그득그득 그득.
음.
꽁, 꽁,
아들, 밥 다 먹었어요? 아직 다 안 끝났어요? 응? 아?
김,
김 더 줘? 아,
김, 김,
김. 자, 여기. 김이 입천장에 달라붙었지?
해,
<laughs> 밥 다 먹었어요? <laughs> 엄마 보고 웃어. 하이파이브? 짝!
마,
<laughs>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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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,
끝났어? 다 먹었어?
마,
밥 다 먹었어요? 아이구야.
못 먹어, 이제.
밥 다 먹었어요?
그만해.
아이고. 이렇게 던지면은 그만 먹어야 돼요.
마마, 마, 마마,
누가 밥을 그렇게 던져?
마마, 마마, 가, 가야,
줘. 엄마가 줄게, 줘.
아,
끝!
먹었어, 끝.
끝! 다 먹었다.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끝. 없어, 이제.
다 먹었어.
개야.
계란 없어.
계란도 다 먹었어.
다 먹었어.